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강에서는 우리 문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법 보험편 이 장 문제입니다. 자, 일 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험의 목적에 관한 다음 기술 중 옳은 것은 하고 나와 있죠. 자, 보시면 자, 일반적으로 옳은 것을 물어보는데요. 자, 일 번입니다. 인보험의 경우입니다. 특정된 자연인만이, 자연인만이 어, 보험의 목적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자, 특정된 자연인만이 보험의 목적이 될 수 있다. 이건 틀렸죠. 다시 말하면 자, 인보험에서는 일반적으로 특정된 자연인도 어, 보험의 목적이 될 수도 있지만은 단체 구성원 각각도 어, 일반적 단체 구성원 전부도 보험 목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또 이 번이죠. 자, 특허권은 손해보험 목적이 될 수 없다. <clears throat> 틀렸죠. 일반적 특허권이라는 권리 자체도 일반적 보험의 목적이 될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재산권에 해당되는 것들은 보험의 목적이 될 수 있다. 자, 삼 번입니다. 자, 집합물도 보험의 목적이 될 수 있다. 자, 삼 번이 맞았죠? 자, 맞았고요. 자, 사 번. 채권 재산권은 보험의 목적이 될 수 없다. 틀렸네요. 자, 고로 일 번에 옳은 것은 삼 번을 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입니다. 자, 보험의 도박성을 방지하기 위한 거죠. 일반적으로 우리 보험의 성격상에서 일종의 이제 사행계약성을 띠고 있죠. 그래서 자, 사행계약성을 띠고 있다. 그럼 그걸 방지하기 위한 상법상 규정하고 관계가 없는 것은 하고 물어보죠. 일반적으로 사행계약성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자, 보험은 자, 선의성을 요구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선의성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선의성 요구와 관련된 것들은 일반적으로 우리 고지 의무도 있고요. 또 일반적인 통지 의무죠. 자, 위험 발생 내지는 위험이 증가됐을 때도 우리가 통지 의무도 있잖아요. 자, 또 보험자 면책 사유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 고의나 중과실에서 보험사고를 일으켰다. 이럴 때 보험자는 면책이 되는 것이죠. 자, 상법상 규정 관계없는 것은 자, 보험 위부입니다. 자, 보험 위부라는 것은 도박성 방지하고는 직접 관련이 없죠. 일반적으로 보험 위부는 우리 해상보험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선박 등이 만약에 전부 멸실된 걸로 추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선박이 멸실됐는데 찾지를 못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전부 멸실됐지만 그 증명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법률상 추정전손이란 말 쓰는 것이에요. 추정전손이 됐을 때 일반적으로 계약자는, 계약자는 자, 일반 자신의 권리를 보험자에게 모두 위부하고, 위부하고 보험금 전액을 청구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것은 도박화 방지하고 상관없이 우리 보험계약자 등의 일반적인 입증의 어려움을 해소하고자 하는 것이 보험 이부제 제도이기 때문에 도박성 방지하고는 직접 관련이 없다. 그렇게 봐두시면 되겠네요. 자, 이 번은 일 번을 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보험의 분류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틀린 것은 하고 물어보죠. 자, 우리 상법 보험편입니다. 자, 상법 보험편에서는 인보험하고 물보험, 자, 이거 틀렸죠. 자, 현재 논의는 되고 있지만 아직 현재 우리 상법 보험편에서는 인보험하고 손해보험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상법 보험편의 분류를 보게 되면, 자, 인보험으로 소개되는 것은 대표적으로 우리 생명보험이 있죠. 자, 또 상해보험, 질병보험이 있고요. 또 손해보험으로 분류된 것은 여섯 가지 있죠. 화재보험, 운송보험, 해상보험, 책임보험, 자동차보험, 보증보험 등이 있다. 자, 그럼 일 번이 틀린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번 지문이죠. 자, 재보험의 경우입니다. 자, 우리 보험계약자 등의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이죠. 적용되지 않는다. 여러 번 나오는 지문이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재보험이라든가 기업보험 등이죠. 여기는 자, 우리 보험계약자 등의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에 관한 것은요. 우리 상법 육백육십삼 조에 나와 있죠. 다시 말하면 특약으로 인해 가지고 보험계약자 등에게 불이익하게 변경하는 것은 금지가 된다고 하는 것이고요. 일반적으로 재보험이라든가 기업보험 내지는 해상보험은 사적 자치에 보통 맡겨두고 있기 때문에 자, 일반적으로 불이익 변경 금지 시 적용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에요. 맞고요. 자, 공보험의 가입 대상자입니다. 자, 우리가 공보험에서 여러분들 산업재해 보상보험법이라든지 또 선원보험, 군인보험 등이 있죠. 그럼 여기는 일반적으로 저 대상자의 법적 제한이 있다는 거예요. 자, 산업재해 보상보험법이라도 우리 근로자 돼야 되겠죠. 그래서 법적 제한이 있지만 사보험의 경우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것도 맞고요. 자, 보험금 지급 방법입니다. 자, 지급 방법에 따른 분류로서 자, 정액보험하고 부정액보험으로 구별하고 있죠. 자, 정액보험 대표적인 여러분들 우리 생명보험이죠. 생명보험입니다. 그래서 뭐 일억의 생명보험을 가입한다. 그러면 일억을 지급하는 정액보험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자, 일반적으로 손해보험은 보통 부정액보험으로서 구분이 됩니다. 자, 손해된 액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부정액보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뭐 삼 번에 틀린 것은 일 번을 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문제입니다. 자, 부정액보험하고 정액보험이죠. 자, 그러면 이것은 우리 보험금 지급 방법에 따른 분류란 이야기죠. 자, 그래서 보험금 지급 방법에 따른 분류이다. 자, 일 번은 맞았고요. 이 번.
자, 보험자가 지급하는 금액이 약정보험금의 한도 내죠. 그 실제 발생한 손해액입니다. 그래서 실제 발생한 손해액을 지급하는 보험을 부정액 보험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실제 발생한 손해액이 얼마인지 정확히 정해져 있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부정액 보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울러서 자, 손해보험은, 손해보험은 자, 기본적으로 부정액보험이 맞습니다. 근데 인보험은 원칙적으로 부정액보험이라면 틀리다는 이야기죠. 다시 말하면 자, 우리 인보험 중에서는 자, 인보험 중에서는 대표적인 게 생명보험이 대표적이죠. 음, 생명보험은 정액보험의 대표 선수입니다. 자, 물론 인보험 중에 상해보험은, 상해보험은 정액보험과 부정액보험에서 약간 혼재된 형태이기도 해요. 하지만 보통의 인보험은 원칙적으로 부정액보험이라고 말하면 잘못된 지문이 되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삼 번 틀렸고요. 자, 인보험 중에 상해보험 나오죠. 자, 정액보험으로 운영할 수도 있고 부정액보험으로 운영할 수도 있다. 맞네요. 자, 그리고 사 번에는 삼 번을 답하시면 되겠습니다.